영국의 심리학자인 브롬디는 사람은 인생의 4분의 1은 성장하고 4분의 3은 늙어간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요, 사람이 100살까지 산다고 볼 때 앞에 4분의 1인 25살까지만 성장하고 그 이후로 75년은 늙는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 말의 의미는요, 사람은 일반적으로 자기에게 주어진 인생의 4분의 1 시간 정도를 정신적으로나 영적으로 성장하는데 그 시간을 사용하고 나머지 4분의 3은 육체적으로 나이가 드는 시간을 채우며 보낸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성장하고 또 늙는 시간을 반복하다 보면 누구나 이 죽음이라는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인류 역사 속에 제국의 황제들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은 죽음이었습니다. 영원할 것만 같았던 자기의 권세, 자기가 쥐고 있는 힘, 이것을 내려놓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죽음을 넘어설 수 있는 길이 대체 무엇일까 찾던 중에 고대 이집트인들은 사후 세계를 믿었습니다. 특히 왕들인 파라오, 성경에는 바로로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이 왕들인 파라오들은 자신들이 죽은 후에 신으로 부활하고 나일강을 지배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들의 몸을 죽은 후에 썩지 않는 미이라로 만들었습니다. 창세기 50장에 야곱이 애굽에서 죽죠. 가나안에 살다가 애굽에서 살다 죽습니다. 이 야곱이 죽었을 때 그 아들 요셉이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의원에게 명해서 아버지의 몸을 향으로 처리하게 해서 40일이 걸렸다고 했습니다. 또 요셉도 본인이 죽었을 때 그의 몸에 향 재료를 넣고 입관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라로 만든 것입니다. 시간에 모세 이 요셉의 총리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정도 가지고 있는 권력, 힘이 있었기 때문에 명을 내려서 자기 아버지 야곱을 미라로 이렇게 만든 것이죠. 그리고 본인도 죽어서 미라가 된 것이죠. 그랬을까요? <laughs> 예, 그랬습니다.
이집트 지역에는 이 파라오들의 무덤인 많은 피라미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한 피라미드가 고대 7대 불가사의로 알려진 이 쿠푸왕의 무덤입니다. 돌 하나당 무게가 평균 2톤이고 가장 무게가 나가는 돌은 자그마치 20톤이 넘습니다. 이런 돌들을 20년에 걸쳐서 230만 개를 쌓아서 만들었습니다. 쌓아 올린 사람들도 대단하고 그걸 또 230만 개를 센 사람들도 대단하죠. 높이가 146m입니다. 한 면의 길이가 230m나 됩니다. 인간이 만든 인류 역사상 최대의 무덤이란 명성에 조금도 손색함이 없습니다. 놀라운 것은요, 이 무덤을 아브라함이 봤다는 것이죠. 그 무덤을. 아브라함이 살던 시대보다 무려 500년 앞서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고향인 갈대아 우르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가나안으로 갔다가 거기에서 흉년을 만나서 어떻게 합니까? 애굽으로 내려가죠. 성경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애굽으로 내려가면서 이 거대한 무덤 곁을 지나간 것입니다. 깜짝 놀랐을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많은 관광객들이 이 피라미드 내부에 들어가서 관람을 하는데 그토록 영원 불멸을 꿈꿨던 그 파라오의 미이라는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텅 빈 묘실 뿐입니다. 도굴을 당해 없어진 것이죠. 이 세상에 살면서 막강한 권세와 부귀영화를 누렸지만 죽음 앞에 두려워하다가 신으로 부활하겠다는 그 허망한 생각을 가지고 수많은 노동력을 착취해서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무덤은 무덤일 뿐 모든 인간은 반드시 죽는다. 이 사실을 그 거대한 피라미드를 통해 우리가 배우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실에도 불구하고 사후 세계에 대한 믿음은요, 우리 인간 존재의 가장 깊은 신비 중에 하나입니다. 죽음은 개인의 신념 체계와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나의 신념 체계, 내가 무엇을 믿느냐에 따라서 이 죽음, 이것이 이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죠. 특히 우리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천국과 지옥이라고 하는 이 사후 세계를 확고히 믿고 있죠. 성경 여러 곳에 천국과 지옥에 관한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고 예수님께서도 이에 대해 이 두 세계 사이에 큰 구렁텅이가 놓여 있어서 천국에서 지옥으로 건너갈 수 없고 지옥에서 천국으로 건너올 수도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천국과 지옥, 사후 세계에 대한 믿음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사생관은 물론이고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러한 인생관에도 가치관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내가 사나 내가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는 문제도 중요하고 죽는 일 또한 중요한데 이에 앞서 우리가 먼저 묻고 답해야 될 것이 주를 위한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주를 위한 것인가. 내가 사는 게 주를 위한 것임을 알고 또한 나의 죽음도 주님을 위한 삶의 여정 가운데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사는 고단함도 내가 감당할 수 있고 또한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넘어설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은요, 바로 이렇게 삶과 죽음의 문제를 뛰어넘는 에녹이라는 인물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많은 사람의 관심을 끄는 인물입니다. 인류 역사 속에 수많은 사람이 두려워하던 그 죽음의 문제, 그 죽음의 문제를 뛰어넘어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옮겨졌기 때문입니다. 그가 어떤 사람이었기에 그럼 그처럼 죽음을 뛰어넘는 사람이 되었을까요? 성경은 그가 믿음으로 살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았다. 이 말씀은요, 그가 믿음으로 살아서 그에 대한 보상으로 죽지 않고 하늘로 옮겨졌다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히려 아벨은 어떻습니까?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믿음으로 제사를 드리다가 형 가인에게 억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즉, 믿음의 세계에서 세상적인 것의 보상 심리로 믿음을 생각하면 정작 믿음의 대상인 하나님을 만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내가 이 땅에 태어나서 예수님 믿고 한 번도 아프지 않고 하는 일마다 다 잘 되고 잘 먹고 잘 살다 죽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산다는 말은 혹 나에게 불리하고 불편하고 받아들이기 쉽지 않은 상황들을 만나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을 믿고 그 일들을 믿음으로 통과해 나가는 법을 배워가면서 마지막에는 죽음까지도 이기는 삶을 산다는 말입니다. 믿음으로. 그래서 우리가 부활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법을 나누면서 동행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우리가 왜 꼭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가? 혼자서도 기도하고 성경 읽으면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맞습니다. 우리는 혼자서도 얼마든지 기도하면서 하나님 만날 수 있고 또 혼자서도 얼마든지 내가 성경 읽고 묵상하면서 진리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믿음 생활은 혼자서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홀로 기도하고 홀로 성경의 진리를 깨우치면 깨우칠수록 그것을 같이 나누고 함께 동행할 사람들이 필요하구나, 이것을 알게 됩니다.
성경에 나오는 아브라함이나 모세, 다윗, 그리고 바울이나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는 시간을 가진 것은 맞지만 그들 곁에는 언제나 그들과 함께 믿음으로 동행했던 가족이나 친구들, 그리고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모세가 40일을 두 번씩 시내산에 올라와서 하나님 만나고 기도했습니다. 말씀을 듣고 배웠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만 있지 않았죠. 내려와서 60만 명과 함께 했습니다. 바울도 그랬죠. 예수님 만나고 나서 그 놀라운 경험을 하고 나서 다메섹 도상에서 아라비아 광야로 가서 13년 동안 있으면서 홀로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근데 그 자리에만 있진 않았죠. 많은 것을 하나님과 교제하고 배우고 깨닫게 되면서 다시 나와서 1차, 2차, 3차 그의 동역자들과 함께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우리가 한 발짝만 세상 밖으로 나가면 삶과 죽음의 경계를 만나게 됩니다. 죽고 사는 세상의 일들, 문제가 우리의 선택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 무시무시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믿음으로 같이 동행할 사람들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동안이나 병들어 있던 사람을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그가 고침을 받기 전까지 그와 함께 해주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38년 동안 함께 그 곁에 있어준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서로가 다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입니다. 다 비슷한 처지에 있는 병자요, 시각장애인, 다리 저는 사람, 혈기 마른 사람들이 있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누가 먼저 연못에 들어갈까? 들어가서 고침을 받을까? 경쟁자만 있을 뿐 같이 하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그런 그를 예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고쳐주십니다. 경쟁하지 않고도 나음을 있게 해주십니다. 병든 자리에서 회복의 자리로, 고통의 자리에서 기쁨의 자리로 옮겨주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놀랍니다. 아니, 38년 동안은 저렇게 고통을 당했는데 저 사람 곁에는 아무도 없었는데, 그래서 누가 먼저 베데스다 연못에 넣어줄 사람이 없었는데 그러지 않고도 어떻게 나을 수 있냐는 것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놀랍니다. 그와 경쟁했던 사람, 그를 홀로 두었던 사람, 그를 무시했던 사람, 모든 사람이 다 놀랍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뭘 그렇게 놀라느냐? 하나님께서는 이보다 더 큰 일을 보이셔서 너희를 놀랍게 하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 더 큰 일이 무엇인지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을 일으켜 살리시는 것처럼 아들이신 주님께서도 나도 주님이 내가 원하는 자들을 살릴 것이다. 둘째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시느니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이게 더 놀랄 일 아니냐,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38년 동안 병들었던 사람이 낫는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을 하나님께서 하실 것인데, 주님이 원하시는 자들을 살리실 것이고 믿는 자들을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실 것이다. 그런데 이 말씀을 누구에게 해주셨는가 하면 이 말씀에 보면 너희에게 이르노니, 복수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믿는 자는 같이 이 일을 경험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즉 너희는 같이 통과할 사람들이다. 서로 경쟁하고 서로 남의 눈치 보고 서로 이겨먹어야 될 사람들이 아니라 같이 동행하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함께 옮겨질 사람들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날 교회는 주님이 계시는 베데스다 연못과 같은 것입니다. 주님이 계시지 않는 베데스다는 아수라장에 불과합니다. 반드시 주님이 계시는 베데스다 연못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 올 때는 개인적으로 와서 예배드리고 개인적으로 내가 은혜 받고 나음을 입고 내 개인적인 문제들을 하나님께 아뢰면서 기도응답 받기를 구하기에 왔는데, 예배를 드리는 이 시간을 통해서 모두가 똑같이 주님을 만나는 경험을 하면서 갈 때는 같이 은혜 받고 같이 구원의 기쁨을 나누고 같이 나음을 입으며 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내가 저 권사님보다 은혜 더 받아야지. 마음은 가상합니다. 가상합니다. 그러나 같이 은혜 받아야죠. 같이 많이 은혜 받아야죠. 서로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안부를 물으며 위로하고 격려하고 축복하면서 믿음으로 또 한 주간 함께 세상을 통과하고 계속해서 이렇게 통과해 나가는 훈련과 경험의 시간들이 한 주, 두 주, 1년 52주, 10년 520주 계속 쌓여가면서 마지막에 이르러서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같이 옮겨질 자들이 모이는 것. 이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 땅에서 죽는 것으로 우리 인생을 결말짓게 하지 않으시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것으로 그렇게 해피엔딩을 끝맺게 하십니다. 죽는 것이 아니다, 옮겨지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 믿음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요, 인류의 수많은 영웅 호걸들도 해결하지 못한 죽음의 문제를 사실상 이미 해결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점에서 오늘 본문의 에녹의 믿음에 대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그는 그냥 안 죽었으니까 나랑 다르니까 패스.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에녹이라는 사람은 어떤 믿음으로 살았을까요? 그에 대해서 창세기 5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창세기에서는 에녹은 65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그는 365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에녹이 믿음으로 어떻게 살았는지 구체적인 내용은 없습니다. 기도를 몇 시간 했는지, 주일 성수는 제대로 했는지 그런 기록은 없습니다. 다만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삶의 큰 전환점이 그에게 있었는데 아들 므두셀라를 낳은 후였습니다. 에녹은 365년을 살았습니다. 부러우십니까? 그보다 먼저 그가 365년을 살았다는 것이 믿어지십니까? 일단 믿어야 부럽든 말든 할 것인데, 근데 사실 에녹은요, 그 시대의 기준으로 보면 오래 산 게 아닙니다. 365년 오래 산 게 아닙니다. 그의 아버지 야렛은 그 앞구절에 보면은 962년을 살았고, 할아버지 <laughs> 어이가 없어서 웃으시는 거예요? <laughs> 그의 할아버지 마할렐렐은 895년을 살았습니다. 그의 아들 므두셀라는 성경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 969년을 살았고, 손자 라멕은 777세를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에녹보다도 2배 이상, 3배 가까이 더 오래 살았습니다. 그 시대의 사람들에 비하면 에녹은 짧은 인생을 산 것이죠. 그리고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꼭 생물학적 나이로 오래 사는 것이 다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에녹의 할아버지, 에녹의 아버지는 그들이 아무리 오래 살았더라도 죽었더라, 죽었더라로 이렇게 끝을 맺고 있습니다. 하지만 에녹은 아들 므두셀라를 낳은 후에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그에게는 죽었다는 말이 없습니다.
에녹은 그 아들 므두셀라를 낳기 전까지만 해도 그 시대 사람들과 별반 다르지 않게 살았습니다. 홍수 이전 시대 사람들처럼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 말은 이렇게 사는 삶이 나쁘다는 말이라기보다는 에녹도 그 시대의 가치관을 따르며 평범하게 살았다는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다른 사람들처럼 먹는 게 목적이고 마시는 게 목적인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자기를, 에녹을 찾아오셨는데 아들 므두셀라를 낳았을 때입니다. 므두셀라, 무드는 죽는다는 뜻이고 셀라는 보낸다는 뜻입니다. 즉 너에게 죽는 날을 보낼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성경학자들은요, 이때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았을 때 장차 그의 증손자인 노아 때에 있을 홍수 심판에 대한 계시를 받았을 것이다, 그렇게 해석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근거로 유다서 1장 14절과 15절 말씀을 들고 있습니다. 그 말씀에 보면 아담의 7대손 에녹이, 오늘 본문의 주인공이죠. 이 에녹이 이 사람들에 대하여도 예언하여 이르되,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가 하면 그 바로 13절에 보면은요, 자기의 수치스러운 거품을 뿜는 바다의 거친 물결과 영원히 예비된 캄캄한 흑암으로 돌아갈 유리하는 별들과 같은 사람들입니다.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한마디로 그냥 나쁜 놈들입니다. 네, 나쁜 놈들. 네. 그래서 이들을 주님께서 수만의 거룩한 자와 함께 임하셔서 좀 전에 말한 이들을 심판하시고 모든 경건하지 않은 자들을 정죄하실 것이다. 그래서 이 말씀을 근거로 에녹이 홍수 심판에 대한 계시를 받았다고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즉 에녹은요, 하나님의 심판이 임박한 죄악이 가득한 시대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역시 다른 사람들처럼 똑같이 먹고 마시며 그의 일상에 구별됨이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므두셀라를 낳고서 너희에게 죽는 날을 보낼 것이다. 심판의 날이 올 것이다. 이 메시지를 들은 것입니다. 그래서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고 그 아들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심판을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나에게 죽을 날이 온다. 나에게 심판의 날이 온다. 이것을 생각하면서 남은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쪽으로 그의 인생의 삶의 방향을 바꾼 것입니다. 동행이라는 단어는 성경 원어의 뜻으로 지속적으로 친밀한 관계를 맺으며 함께 목적지를 향해 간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에녹은 300년간 하나님과 어떻게 무슨 일을 하며 동행했을까요?
창세기 5장 22절에 에녹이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는 다른 특별한 일을 했다는 기록이 없습니다. 자녀들을 낳아 기르는 그냥 평범하고 일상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그 앞에 있는 구절들과 분명히 구별되는 것은 그의 조상들은 그냥 자녀를 낳았다, 이렇게만 기록이 되어 있지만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은 것입니다. 일상적이고 평범하게 사는 것처럼 보이는 삶 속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자기의 자녀들을 자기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도록 키웠다는 말입니다. 자녀들에게도 얘들아, 너희에게도 죽는 날이 오고 너희에게도 심판의 날이 올 것이야. 그걸 기억하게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도록 가르쳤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경건의 삶이 그 아래로 이어지고 이어지고 그리고 노아 때에 가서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라고 꽃을 피운 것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대를 이어 흘러가는 그 가문의 영적 유전자가 된 것입니다. 에녹의 하나님과의 동행이 노아의 동행으로 이어진 것이죠. 그리고 훗날 이 계보를 따라서 아브라함의 동행으로 그렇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란 어떤 특별한 삶이 아닙니다. 지극히 일상적이고 평범한 삶을 살아가면서 바로 그 삶 안에서 하나님과 지속적이고 친밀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 예를 들면 오늘같이 똑같습니다. 어제와 오늘이 뭐 그렇게 다른 건 없습니다. 지난 주일과 오늘 이번 주일이 또 그렇게 다른 것도 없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살아가면서 또 평범하게 주일이 되면 우리에게는 평범한 것이죠. 일상적인 것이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나에게도 죽는 날이 오고 심판의 날이 온다는 것을 알고 나의 가는 길을 겸손히 하나님께 맡겨드리며 사는 삶입니다. 이 시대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이 무슨 말을 하든 경건치 않은 사람들이 비웃으며 하나님의 심판이 어디 있느냐 조롱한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저 그렇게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동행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늘 교제하며 산다는 것이기에 매일 하루의 삶을 기도로 시작하고 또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뜻을 깨달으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조금씩 믿음을 키워가는 삶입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에녹의 이 믿음을 이야기한 후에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같이 보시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히브리서 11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좋아하는 말씀이죠. 딱 써서 책상 앞에 붙여놓고 우리가 늘 묵상하는 좋아하는 그 말씀입니다. 근데 이게 에녹의 믿음에 관한 말씀과 연결되어 있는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이 말씀이. 우리가 믿음 생활을 이 보상을 바라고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믿음의 삶에는 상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때문입니다. 내 마음을 기쁘게 해줬구나. 상 받아야지. 상을 주시는 거예요. 보상의 개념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우리가 내가 믿음 생활 잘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 정말 꼭 필요한 것, 그것은 반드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기독교 철학자요 사상가인 이 프란시스 셰퍼는 하나님은 거기 계신다. 하나님은 역사 속에도 계시고 십자가에 계시고 또한 부활하셔서 시공간을 초월해서 계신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지금 나와 함께 계시기 위함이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이 시간 이 자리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일, 어떤 일이겠습니까? 하나님 믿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시고 나를 구원해 주신 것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분이심을 믿는 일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찾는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하나님을 만나며 믿음으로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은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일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내 주어진 일상을 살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는 삶을 살길 바라십니다.
특별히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나를 사랑하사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나를 옮겨주신 은혜, 그 옮겨주신 은혜를 깊이 묵상하고 감사하며 살기를 바라십니다. 이것이 주님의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동행하는 우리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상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또 나와 함께 동행하시면서 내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지금 이 시간에도 내게 이렇게 은혜 주시고 내게 힘 주시고 능력을 더해 주시는 주님을 내 마음을 열어서 온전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귀한 믿음과 그리고 주님의 은혜로 절망에서 소망으로 옮겨지고, 내가 아프다면 아픔에서 회복으로 옮겨지고, 또한 내가 낙심하고 있다면 그 절망으로부터 낙심으로부터 기쁨으로 옮겨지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사망에서 생명의 자리로 옮겨지는 정말 좋은 상, 그 상을 받는 우리 귀하고 복된 하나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에녹은 므두셀라를 낳은 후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들을 낳았으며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